안녕하세요. 은빛정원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 걸을 때 무릎이 쑤셔서 한 걸음 내딛는 게 두려우셨던 적 있으신가요? 밤마다 무릎이 욱신거려 뒤척이며 잠을 설친 적은 없으신가요? 계단 몇 층만 오르내려도 무릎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붓는 경험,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사실 무릎 통증은 단순한 불편을 넘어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약이나 수술만이 해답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오늘 은빛정원에서는 오랫동안 정형외과에서 무릎 환자만 수천 명을 진료해온 전문의의 경험을 토대로 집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무릎 관리 비법을 공개하려 합니다. 바로 소금에 특정 재료를 더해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단순히 민간요법이 아니라 실제로 환자분들이 효과를 보고 삶이 달라졌던 사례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되신다면 매일같이 약에 의존하거나 주사에만 기대지 않고 스스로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길이 열리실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정보 모르고 그냥 지나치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불편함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무릎은 우리 몸을 지탱하는 핵심 관절이기에 관리하지 않으면 걷는 시간이 줄고 활동량이 떨어지면서 근육이 빠르고 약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무릎뿐만 아니라 허리, 발목까지 연쇄적으로 문제가 생기죠. 결국 삶의 활력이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시간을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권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은빛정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와 활기찬 삶을 응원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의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의 일상을 더 가볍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무릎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경험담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무릎이 왜 아픈지 그 원인부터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무릎이 아픈 이유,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시청자 여러분, 무릎 통증은 단 한 가지 원인으로만 생기지 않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같은 무릎 통증이라도 원인은 모두 다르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흔한 5가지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어느 경우에 해당되는지 들어보시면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원인은 바로 관절염입니다. 나이가 들면 무릎 속 연골이 점점 닳아 없어집니다. 마치 자동차 타이어가 오래되면 고무가 닳듯이요. 연골이 사라지면 뼈와 뼈가 직접 맞부딪히게 되고 걸을 때마다 쿡쿡 쑤시는 통증이 생깁니다. 심한 경우에는 뼈끼리 마찰하는 소리가 들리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계단만 올라가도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염증입니다. 무릎 관절에는 관절액이라는 윤활유 같은 액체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관절액이 탁해지고 염증이 생기면 무릎이 붓고 열감이 느껴지면서 밤마다 욱신거립니다. 특히 앉았다가 일어날 때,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낮에는 그럭저럭 괜찮은데 밤만 되면 쑤셔서 잠을 못 잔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염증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근육과 인대의 약화입니다. 무릎은 단순히 뼈와 연골만으로 버티지 않습니다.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함께 지지해 주어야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근육은 빠지고 인대는 늘어지다 보니 무릎이 흔들리고 불안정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작은 움직임에도 관절에 과부하가 걸려 통증이 심해집니다. 실제로 예전엔 잘 걷던 길인데 요즘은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흔들리는 느낌이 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네 번째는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특히 겨울철이 되면 무릎이 더 쑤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추운 날씨에 혈관이 수축하면서 무릎 주변으로 피가 잘 돌지 않기 때문입니다. 혈액이 원활히 공급되지 않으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통증이 쉽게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 처음 걸음을 뗄 때 무릎이 뻣뻣하고 굳어 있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평생 무릎을 많이 써온 직업을 가진 분들, 예를 들어 농사일, 상하차, 요리사, 미용사 같은 직업은 오래 서 있거나 무릎을 반복적으로 굽히는 동작을 많이 하게 됩니다. 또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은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훨씬 크기 때문에 젊을 때부터 무릎이 빨리 닳습니다. 이렇게 생활 습관과 체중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무릎 통증은 더 빨리 찾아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무릎 통증의 원인은 관절염, 염증, 근육과 인대의 약화, 혈액순환 문제, 그리고 생활습관, 이렇게 5가지입니다. 혹시 방금 말씀드린 원인 중에서 여러분의 상황과 비슷한 부분이 있었나요? 무릎은 우리 몸의 기둥과 같습니다. 원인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단순히 약이나 주사에만 의존한다면 근본적인 해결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스스로 무릎을 지키는 관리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궁금하시죠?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그 중에서도 소금을 활용한 특별한 관리법이 왜 효과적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렇다면 소금이 왜 무릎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소금은 단순히 음식의 간을 맞추는 재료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자연이 준 약재로도 쓰여왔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데요. 크게 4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들어보시면 고개가 끄덕여지실 겁니다. 첫째는 해독 작용입니다. 예전 어르신들이 상처가 났을 때 소금물로 씻으셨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소금은 세균 증식을 억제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힘이 있습니다. 무릎에 소금을 활용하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관절 속 염증을 완화시키고 붓기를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염증성 관절통을 호소하던 분들이 소금찜질을 하고 난 뒤 열감이 줄고 시원하다는 반응을 많이 주셨습니다. 둘째는 혈액순환 개선 효과입니다. 무릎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순환입니다. 혈액이 잘 돌아야 영양분과 산소가 관절까지 도달하고 손상된 조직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소금을 따뜻하게 데워 사용하면 피부 표면의 모세혈관을 자극해 혈류를 촉진합니다. 그래서 찜질 후에는 무릎이 한결 부드럽고 가볍게 느껴지는 거죠. 셋째는 근육 이완 효과입니다. 무릎 주변 근육이 뭉치면 통증은 훨씬 심해집니다. 이럴 때 뜨거운 소금 찜질을 하면 경직된 근육이 풀리면서 긴장이 완화됩니다. 마치 마사지 받은 듯 시원해지죠. 실제로 저희 진료실에 오신 60대 여성 환자분은 밤마다 종아리까지 당겨서 잠을 못 잔다고 하셨는데 소금찜질을 일주일 정도 하시고 나서는 근육 뭉침이 확 줄어 숙면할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넷째는 노폐물 배출 효과입니다. 소금에는 삼투압 작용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과 노폐물을 밖으로 끌어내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이 잘 붓는 분들이 소금찜질을 하면 붓기가 빠지고 관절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무릎이 늘 퉁퉁 부어서 걷기 힘들다는 어르신께 권했더니 며칠 후 아침에 신발이 훨씬 잘 들어간다며 웃으셨던 기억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전통 지혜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옛날에는 무릎이나 허리가 아플 때 소금을 달궈 주머니에 담아 찜질을 하곤 했습니다. 단순히 민간요법이 아니라 현대의학적으로 보아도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 긴장을 풀어주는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조상들의 지혜가 결코 헛되지 않았던 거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소금은 염증을 줄이고 순환을 돕고 근육을 풀어주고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여기에 전통적 경험까지 더해져서 무릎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단순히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체감했던 효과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소금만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여기에 특정 재료를 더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소금과 생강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소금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지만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하면 효과가 훨씬 강력해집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단순히 음식 재료가 아니라 예로부터 약재로 쓰여온 귀한 식품입니다. 그렇다면 왜 소금과 생강을 함께 쓰면 좋은 걸까요? 먼저 소금의 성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소금은 열을 오래 머금는 성질이 있습니다. 프라이팬에 볶아 주머니에 담아 놓으면 꽤 오랜 시간 따뜻함이 유지되죠. 이 따뜻한 기운이 무릎 관절 깊숙이 전달되면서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풀어줍니다. 여기에 생강이 더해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몸을 따뜻하게 데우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염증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소금의 보온 효과와 생강의 항염 효과가 합쳐지면 단순한 찜질이 아니라 마치 자연이 주는 관절 치료제 같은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70대 중반의 한 할아버지 사례가 있습니다. 이분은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밤마다 두세 번씩 깰 정도로 무릎이 아프셨습니다. 진통제를 드셔도 잠깐뿐이고 새벽이면 다시 욱신거려서 고생을 많이 하셨죠. 제가 소금과 생강을 함께 활용한 찜질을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고 다시 오셨을 때 정말 오랜만에 통증이 줄어들어 푹 잤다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그 순간 저 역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소금의 따뜻한 열이 관절을 깊숙이 데우고 생강의 성분이 혈관을 넓히며 염증을 완화시킨 덕분입니다. 결과적으로 통증이 줄고 수면의 질이 개선된 겁니다. 저는 이 방법을 보약보다 강력한 생활요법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먹는 약은 위와 간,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지만 소금과 생강을 이용한 찜질은 부작용이 거의 없고 꾸준히 하면 누구나 효과를 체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무릎 때문에 밤마다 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소금과 생강만 있으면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주방에 있는 재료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만 해서는 큰 변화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2주, 4주 꾸준히 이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 예전보다 한결 편해졌다는 체감을 분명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소금은 열을 오래 머금어 무릎을 따뜻하게 하고 생강은 몸속 깊은 곳까지 순환을 돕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두 가지가 만나면 무릎 건강에 시너지 효과가 생겨 통증 완화와 회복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실제 환자분들이 효과를 경험했던 검증된 생활관리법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소금과 생강 외에도 소금과 함께 쓰면 효과가 배가 되는 다른 재료들이 있습니다. 바로 식초, 술, 그리고 참기름입니다. 첫 번째는 소금과 식초입니다. 식초에는 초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초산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관절의 뻣뻣함을 풀어줍니다. 특히 무릎이 붓고 열감이 느껴질 때 소금과 식초를 함께 쓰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따뜻하게 볶은 소금에 식초 몇 방울을 떨어뜨려 수건으로 감싸 무릎에 대주면 됩니다. 따뜻함과 시원함이 동시에 전해지면서 붓기와 염증이 한결 가라앉습니다. 실제로 계단을 조금만 올라가도 무릎이 붓고 달아오르던 여성 환자분이 이 방법을 꾸준히 하신 뒤 진통제보다 낫다고 하셨던 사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금과 술입니다. 술, 특히 소주 같은 알코올은 피부에 닿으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소금의 따뜻한 열이 더해지면 관절 깊숙한 곳까지 열기가 전달되어 통증 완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소금을 볶아 주머니에 담은 뒤 소주를 적신 거즈나 수건을 덮어 그 위에 무릎에 올려주는 방식입니다. 비 오는 날이면 무릎이 더 욱신거린다고 하셨던 어르신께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며칠 후 비가 와도 전보다 훨씬 덜 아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술이 혈류를 확장시켜 소금의 따뜻함이 깊숙이 전달된 결과였습니다. 세 번째는 소금과 참기름입니다. 참기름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피부와 관절을 보호하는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리놀렌산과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 보습과 보온 효과가 탁월합니다. 소금은 뜨겁게 달궈 쓰다 보면 금세 식어버리지만 참기름을 얇게 바르고 그 위에 소금찜질을 하면 열이 오래가고 관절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실제로 무릎이 뻑뻑하고 건조해 잘 안 움직인다던 70대 여성 환자분이 이 방법을 꾸준히 하신 후 무릎이 기름칠한 것처럼 매끈하게 움직인다며 웃으셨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소금과 식초는 붓기와 열감이 있을 때, 소금과 술은 비 오는 날이나 혈류가 잘 돌지 않을 때, 소금과 참기름은 무릎이 건조하고 뻑뻑할 때 특히 효과적입니다. 세 가지 방법 모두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고 각각의 장점이 다르니 본인의 증상에 맞춰 선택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처럼 소금은 혼자 쓸 때도 좋지만 다른 재료와 함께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방법으로 안전하게 그리고 꾸준히 실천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찜질팩은 어떻게 만들고 하루에 몇 번, 얼마나 지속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다음에서는 실천할 수 있는 만드는 법과 사용법, 그리고 효과가 나타나는 기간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바로 소금찜질을 어떻게 만들고 언제, 얼마나 해야 효과가 있는가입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만드는 법입니다. 굵은 소금, 즉 천일염을 준비하세요. 알갱이가 살아있는 소금이 열을 오래 머금기 때문에 가장 좋습니다. 프라이팬에 소금을 올리고 중불에서 3분에서 5분 정도 볶아줍니다. 연기가 날 정도로 과하게 볶지 마시고 손을 가까이 댔을 때 따뜻하다, 뜨겁다 싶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데운 소금을 면 주머니나 수건 또는 깨끗한 양말에 담으면 찜질팩 완성입니다. 꼭 통기성이 있는 천을 사용하시고 비닐은 피하셔야 합니다. 통풍이 되지 않으면 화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몇 번, 얼마나 해야 할까요? 보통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는 밤새 굳어있던 무릎을 풀어주고 저녁에는 하루 종일 쌓인 피로와 노폐물을 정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 번 할 때는 15분에서 20분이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하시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불편해질 수 있으니 시간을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효과는 언제쯤 나타날까요? 무릎 통증은 하루 이틀에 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보통 2주 정도 지나면 무릎이 좀 부드러워졌다는 체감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4주 이상 지속하면 밤에 쑤시는 통증이나 계단 오를 때의 욱신거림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실제로 3개월 이상 꾸준히 하신 분들은 약을 줄이거나 병원에서 맞던 주사 간격이 훨씬 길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이 있습니다. 첫째, 피부가 약한 분들은 반드시 얇은 수건을 한 겹 덮고 사용하세요. 둘째, 상처가 난 부위에는 절대 사용하지 마셔야 합니다.
셋째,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매일 2번씩 꾸준히 하기보다는 증상이 심할 때만 짧게 활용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 넷째, 찜질팩이 너무 뜨겁게 느껴질 때는 참지 마시고 잠시 식혔다가 다시 사용하세요. 무리하면 오히려 피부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소금찜질은 굵은 소금을 볶아 천주머니에 담는다. 하루 2번 1520분씩 한다. 최소 2주 이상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다. 안전수칙을 반드시 지킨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무릎 통증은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흔한 증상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방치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소금과 생강 그리고 식초, 술, 참기름과의 조합은 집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입니다. 꾸준히 하신다면 분명히 무릎이 한결 가벼워지고 삶이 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무릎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삶을 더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은빛정원에서는 실생활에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무릎이 언제나 가볍고 건강하기를 바랍니다.